원래 이럴 때 좀 네, 우선 우리 스벤 네, 소개합니다. 네.
멘트도 하나요?
아, 해줘.
네. <laughs> 아, 네. 저희가 겨울왕국에 순록 같은 친구가 있어요. 되게 수염나고 좀 남성적인 캐릭터인데 제가 너무 귀여운 척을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, 한번 스벤 느낌을 내보려고 네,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괜찮나요? <laughs> 좋네요. 네, 다음 멤버 우리 올라프도 있죠? 이게 핸드메이드예요.
네, 그렇고요. 저는 네, 안나고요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<laughs> 우리의 맏언니죠. 네, 본인이 소개해 주세요.
네, 저는 엘사입니다. 이게 원래 톤 올려야겠다. <laughs> 이게 원래 Let It Go를 부르면서 이렇게 던지려고 그랬는데 노래가 너무 어려워. 대신 좀 불러주면 제가 던져줄게요.
아, 이 지금 던지는